총영사관의 정남수 영사입니다. 오늘 역사적인 간사이 조선족 총회 현판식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현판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간사이 조선족 총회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담겨 있는지 오늘 참석하신 분들 얼굴들을 보면서 희미하게나마 아늑하게나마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을 위해 헌신하시고 헌신적인 노력을 하시고 이끌어오신 이옥단 회장님, 그리고 이상근 명예회장님, 그리고 여기에 계신 회원 여러분께 축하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지난 9월 총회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 추진했던 사업과 향후 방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우리 민족으로서 얼과 전통, 문화를 지키고 갖고 나가기에 아주 많은 노력을 해왔고 앞으로 해나갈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감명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 현판식을 하는 것을 보니까 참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제가 그동안 몇몇 행사에서 우리 이옥단 회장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오사카에 다니면서. 근데 아까 그 개회사 말씀하시는 거 맞죠? 항상 이렇게 에너지 넘치게, 아우 제가 뒤에 말씀하기가 참 부담스러울 정도로 에너지 넘치게 말씀을 해주시고 항상 저를 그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제가 만나면 그 회장님, 제가 좀 총영사관이니까 뭐 도와드릴 게 좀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냥 아주 뭐 당당하게 지켜보기만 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뭐 총영사관에서 특별히 뭐 도와드릴 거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진짜 당당하게 뭐 가만히 지켜보시기만 하면, 지켜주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여기까지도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이옥단 회장님 진짜 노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임원 여러분들 수고 진짜 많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현판식은 동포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하시고자 했던 것들을 힘차게 다시 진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기운을 모이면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의 큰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다시 한번 현판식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합니다. 이걸로써 저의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